어, 오늘 저희가 놀이공원에 왔어요. 거북이가 토를 하고 있다. 아, 저기 뭐야?
저 물고기 뭐야?
다가.
뭐, 뭐를 찍어줄 건데?
아, 진짜 크다. 아, 이게 뭐야? 아, 해파리다. 해파리. 여기저기 해파리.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해파리? 해파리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어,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아, 앞으로 푹푹 자주 와야지. 아니, 해파리에 무슨 점이 있어? 어, 진짜 신기해. 해파리 천국이다. 와, 저기 뭐야. 진짜 예뻐. 난 누구니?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맛있겠다. 우와.
아래는 뭐야?